네, 결혼 축하해 하고.
아직 눈사람 만들 정도는 아니야 근데. 1분 컷 눈사람.
우리 결혼기념일은 어딜 가?
도자기 사러 가요. 아닌데 뭐라고 해야 돼? 식기 사러 가요. 여주로요. <laughs>
왜 개구라쳤어?
뭐가?
뭐가라니?
아 금방 가요.
몇 주 몇 시간 걸린다고 했어 나한테.
한 시간. 한 시간에 가요.
여기가 어디? 짱 싸게 샀다 우리.
34,000원 정도 받았어.
서비스로?
어.
고기 꿀이다. 뭐야? 우리 이제 거지라고.
저도 알아요.
이제 네 용돈 없어.
<laughs> 안 돼. 내 용돈.
넌 이제 10만 원으로 줄었어.
한 달에 10만 원이요? 너무 가혹한데요.
할 것도 없잖아.
10만 원이랑 맞바꾼 거야?
어.
10만 원짜리예요.
열어봐, 열어봐.
이야.
자, 와, 뭐 할까? 얘도 막 기다네.
우와.
이 사람하고 똑같은 거야. 두 명 나오게 생겼네. 아니, 돈은 안 잡고. <laughs> 쟤도 저거.
생일 축하합니다.
여기서 가운데로 가.
여기?
그럴 것 같아. 왜 몰라? 알아야지. 지하차도 오른쪽으로 가야 되잖아.
몰라, 가도 갈 수 있잖아.
너 그럼 저 앞에서 낄 수 있어?
왜 못 가?
쫄보라 못 끼잖아.
날 그런 취급하지 마. 난 운전왕이니까. 아저씨!
아, 가면 길이 다 나와요. 회덕이라는데.
회덕은 생전 처음 들어봐.
<laughs> 대전이잖아. 저기요, 대전이라고요.
회덕 생전 처음 들어본다고.
대전 나와말이래매.
아니야, 대전.
약 300m 앞 시속 50km
사실 난 찐따였어.
<laughs>
단속 지점입니다. 이어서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구간입니다.
학교랑 집 밖에 가는 길을 모른다.
나와바리라며요.
그건 다 센 척했던 거야.
그 앞에 이런 걸 붙여놔야 돼.
그럼 내 핸드폰 붙어 있잖아.
응.
그럼 어떡해 난?
무슨 거지? 뭘 봐요? 내가 공격했어.
자, 드세요. 어떠세요?
별로 맛없어.
아,
사실 커피 맛이라는 거.
그런 리뷰를 남기면 어떡해.
아, 그래. 다시.
자, 어때요?
써요.
점심도 그거 많이 먹어서 내가 안 준다고 그랬던 거지.
누구야, 이거?
거기다가 저녁에 또 김밥 먹어 뭐 먹었지 저녁에?
못생긴 사람이 있네, 그치?
그치, 그거 멸치밥. 응.
못생긴 사람.
멸치밥 양이 좀 적었나 보다. 이진아 내가 많이 가져갔나.
못생긴 사람.
<laughs> 이쁜 사람이잖아. 이쁜 사람. 이쁜 사람. 오, 손은 잘 드네.
못생긴 사람.
너 해.
못생긴 사람. 응.
맞아요. 이모도 보여줘.
엄마 얼굴 푹 깜짝 놀랐다.
어,
올챙이 잡아먹자. 야.
무서워. 일로 와서 주세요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
응, 이제 한 마리 먹어. 이제.
<laughs> 이제 무섭대 그거.
냠냠냠냠냠냠.
<laughs>
<laughs>
아린이 일로 와봐. 아린이 일로 와봐.
뭐야?
아린아, 그 이모 거 까고 있는 거야?
저 그냥 돌려서 하는 거.
아니,
이모 거 까준다며.
어떻게 돌아봐? 반, 반, 반?
엄마가 끄는데.
저런 게 아니라 그냥 이게 네모난 모양으로 해가 높이 한 이 정도 되는 거 돌려서 가면서 하는 거야.
아린이가 까줘야지.
한 바퀴씩 돌아 그냥.
한 바퀴씩 도는 거. 부피 차지가 안 되지 그냥.
많이는 안 들어가고.
이모는 그냥 엄마가 까는 거 먹을래.
간수가 있으니까 좀 괜찮다.
<laughs> 대신
엄마, 내 것도 해.
이거 아린이가 이거 까? 엄마 이거만 해줄게.
안 돼, 그거 이모 거잖아.
오 아파. 처음 시작이 힘들어.
그거 다 이모 거지?
바꾸고 싶어. 여기서 이거거든.
그거 이모는 뭐 먹어야 돼?
이거요.
그게 이모 거였잖아, 원래.
근데 여기 안 돼서.
<laughs> 눈 엄청 많이 쓴다 말하면서 그지?
아린아, 이모 뭐였지? 이모.
공주단어.
맞아, 이모 공주지.
응.
아린이는?
이제 이거 못 먹잖아 쳐서.
공주단어라도.
맞아. 그 엄마는?
그랬던 것 같아. 엄마.
뭐라고?
그랬던 것 같아.
초대장?
엄마는 수대 같아.
응?
엄마는 수대 같아.
수레?
엄만 슈렉이야?
수레가 뭐야?
어.
엄마 하녀잖아, 하녀.
엄마 뭐야? 엄마 왕비였잖아 아린아.
그런데 하나도 막.
왜 하녀로 바뀌었어? 엄마 왕비인데. 이모가 바뀌었나 봐 아린아. 하녀로.
아니지, 이모는. 이모는 파티에도 가는 공주님인데, 그치? 아린이 파랑핑이라 그거 하는 거지? 파랑핑인데 왜 핑크색해? 아파요, 아파. 이모 아픈데? 이게 맞는 거야?